네, 안녕하십니까. 세모핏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 초 만에 통증 리셋 저자 문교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바로 어, 허리 통증에 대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이 허리 통증, 자, 우리가 뭐 생활하다가 삐끗하거나 뭐 이래서 되게 불편한 분이 많으신데, 이 삐끗했을 때, 삐끗했을 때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꼭 많이 하셔서 더 상황을 안 좋게 만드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불난 허리에 기름 붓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허리가 삐끗했을 때 우리가 보통 가까운 지인을 불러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 나 여기 좀 눌러줘. 이런 말을 합니다. 혹은 나 여기 좀 밟아줘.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척추는 가운데를 중심으로 근육이 어, 대칭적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 허리가 구조가 불안해졌을 때는 어느 한쪽에서 근육을 더 많이 수축했다는 거겠죠. 자, 삐끗한 상황에서 그러면은 어? 구조가 무너지니까 더 강하게 한쪽을 잡아당긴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양쪽으로 줄다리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줄다리기를 하는데 한쪽이 더 세게 잡아당겼어요. 그러면은 잡아당기는 애가 힘이 들까요? 그걸 버티는 애가 힘이 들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버티면서 그걸 힘을 견뎌내는 친구가 힘들어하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이렇게 힘들어하는 친구를 이제 너 줄을 놔 하면서 못살게 굴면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 허리의 구조는 무너지게 되고 저 같은 <laughs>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laughs> 자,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하지 말아야 될 거. 자, 허리가 삐끗했을 때 절대 그 아픈 부위를 지압을 하거나 누군가한테 밟아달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자, 허리가 삐끗했을 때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거, 허리가 아프니까 지져야겠다. 허리가 삐끗했을 때 대부분 많이 허리를 지지러 가는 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바로 사우나입니다. 사우나에 가서 보통 이제 온수를 좀 하고 뭐 지지고 하면은 좀 괜찮아져요. 왜냐면은 이 당겨지고 통증이 발생하는 허리에 어떤 뭐 순환도 좀 증가시켜서 피로물질도 빨리 소화시키고 하다 보면은 좀 허리가 괜찮아진 듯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양말을 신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우리가 허리가 겨우겨우 근육 당김에 대해서 버티고 있었었는데 이게 따뜻한 물을 해버리니까 허리 근육이 이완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구조를 지킬 수 있는 힘이 떨어진 거예요. 자, 그 상황에서 갑자기 허리를 구부리게 되면은 구조가 넘어가게 되면서 또 응급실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두 가지. 자, 누군가한테 지압해달라고 하기, 또 하나 사우나에 가서 지지기. 이 두 가지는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만약 통증이 더 심해진다 그러면 빠르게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허리를 삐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은가? 평상시대로 움직이게 되면은 내가 원래 사용하던 근육 패턴대로 근육이 사용되면서 구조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통증이 사라지는 거죠. 여기서 조금만 더, 어, 좀 빠르게 구조를 원위치 시킬 수 있는 그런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해야 될 운동은 바로 마사지볼을 이용한 운동입니다. 자, 허리 통증의 스위치라고 불려지는 근육인데요. 바로 요방형근의 이완입니다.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누운 상태에서, 바로 누운 상태에서 자, 갈비뼈와 골반 사이에 마사지볼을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한쪽 발을 사자 다리로 꼬아주시고요. 꼬아주시고, 자, 그리고 한쪽 손으로 무릎을 고정시킵니다. 그 상태로 천천히 옆으로 돌아 누우면서 마사지볼이 압박이 될 수 있게끔 해주시고 팔 초 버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돌아오고, 자, 조금 더 바깥쪽으로 이동하고 한 번만 더 할 거예요. 자, 그대로 돌아 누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만 하셔도 허리가 시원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바로 일어나는 거는 허리의 구조를 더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천천히 손을 바닥에 둔 상태에서 양쪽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자, 들어 올렸을 때 이렇게 뒤쪽으로 강하게 엉덩이가 들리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천천히 허리가 정상적인 커브, 그러니까 허리뼈에서 손등 정도가 들어갈 수 있게끔 아주 일 센티미터 정도만 딱 띄워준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뒤꿈치를 찍고 올라오기. 하나, 뒤꿈치 찍고 올라오기. 둘, 셋, 넷, 스무 개 해줍니다. 이 운동을 할 때 다리를 내렸다가 올리거나 내렸다가 올리거나 할 때 골반이 계속 뒤로 갔다가 떴다가 뒤로 갔다가 떴다가 이런 분들이 좀 있어요. 자, 허리의 구조가 안정화시키는 목적이기 때문에 허리는 항상 딱 그 위치를 유지해주고 다리만, 다리만 움직이는 겁니다. 다리만. 자, 운동은 보통 이 세트 정도 진행을 하고요. 자, 통증이 생기면은 당장 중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무 개 해주고 천천히 다리를 접어서 내려줍니다. 바로 일어나시면 허리가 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호흡을 통해서 안정화를 시키고 다리를 잡고 다리를 누르는 힘에 천천히 일어나세요. 이렇게 일어나셔서 운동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오늘 한 운동이 여러분의 허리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